안녕하세요. 은행종합사회복지관 요리조리 쿡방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만들 요리는 감자채 볶음을 만들 거고요. 오늘도 임현숙 강사님께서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만났습니다.
네, 또 만났습니다.
오늘은 어, 감자채 볶음 할 건데요. 하지가 지났죠? 하지 감자 최고인 거 아시죠?
네.
또 하지 감자, 순이 감자라고 분이 많이 나는 감자가 있어요.
네. 네.
그 감자 쪄서 드셔도 요새는 맛있고 좋아요.
네.
요새 여름에는 감자 요리가 대세예요.
맞습니다.
자, 저희 그런 의미에서 감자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자, 감자를 미리 깎아서 물에 담궈 놨어요. 물에 담궈 놓는 이유는 색도 변하지 말, 않고, 그리고 이게 감자에 있는 녹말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후라이팬에 볶았을 때 붙지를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물에 담궈 놓는 거예요.
네.
자, 감자 채를 썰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칼 사용할 땐 꼭 주의하셔서 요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자 크기는 그냥 잘 익을 수 있을 정도의 두께면 괜찮겠죠?
그렇죠.
네.
그냥 원하시는 사이즈로 하시면 되세요. 어느 분은 가느다란 게 좋다, 어느 분은 또 씹는 맛이 좋아서 두꺼운 게 좋다 그러시는 분 계시는데요.
네.
저도 혹시, 음, 저 확실히 두꺼운 게 좋은데, 뭐 어르신들이나 애기들 먹을 때는 그냥 얇은 게 좋겠죠.
음. 네. 네. 기호에 따라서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 감자가 이렇게 많이 미끄러우니까 칼질할 때 이렇게 비키지 않게 꼭 주의하셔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조심하셔야 돼요.
네. 잘라놓은 가위는 채를 썰어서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저도 감자를 너무 좋아해서 네, 이 감자채 볶음, 네,
어, 그러세요? 저도 감자를 좋아하는데, 그 요때 하지 때 좀 지나면 감자를 그냥 박스로 들여놓고 밥을 안 먹고 감자만 먹거든요.
어, 네,
자, 이거를 물에 살짝 데치겠습니다.
네, 네,
옆에서 그 물을 끓여주시는데요. 물을 끓는 물에다가 물이 끓기 시작을 하면은 소금을 한 숟갈 넣고 이제 요거를 살짝 데쳐주시면 되세요.
네,
준비, 요거 물이 끓는 동안 제가 파를 좀 썰겠습니다.
네. 지금 물을 끓이고 있고요. 그 전에 어, 감자채에 넣을 파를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처럼 이렇게 좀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는 물을 미리 좀 끓여 넣고 그 시간에 이렇게 손질을 하면 좀 요리 조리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접시 하나만 주시겠어요?
네. 네, 파까지 썰어놨습니다.
그리고 물이 이제 끓, 더 끓어야 되니까 그 사이에 당근도 좀 썰겠습니다.
네. 네. 이게 감자채 볶음에 이제 당근이 들어가면 색깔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네.
영양학적으로도 좋고.
네. 감자는, 아, 저 당근은 그냥 드시는 것도 좋지만 익혀서 드시는 게 건강에 좋다 그래요.
네. 네. 어, 이렇게 당근은 익히면 이렇게 영양소가 더 많이, 어, 몸에.
네. 배가 된다고 들었어요.
당근까지 채를 썰고 저희가
당근이 많이 단단합니다.
네.
<laughs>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당, 네.
아, 놔두고
그럼 이제 감자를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숟가락 정도만 넣겠습니다.
네. 소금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소금을 넣은 물에 감자를 한번 데쳐줍니다. 이 물에 한번 데치는 이유가 전분기도 빼고 익히는 것도 빨리 익어서 조리 시간을 단축시키는 효과가 있으니까.
네. 그렇죠. 감자를 생으로 오래 볶다 보면은 볶다가 다 부서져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살짝 데쳐서 쓰시면은 효과가 좋습니다.
네, 이렇게 삶으면 부서지지도 않고 조리 시간도 단축되니까 꼭 활용하셔서 완전 이렇게 네, 데칠 정도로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네. 데치겠습니다.
물 부으실 때는 꼭, 어, 뜨거운 물에 주의하셔서 부어주시길 바랍니다.
여기다가 감자채를 하기 위해서는 양파하고 당근만 있으시면 되는데요.
네. 네.
당근하고 양파를 먼저 볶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양파까지 채를 썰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볶아 볼까요?
네. 네.
어.
가열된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식용유를 좀 넣어주시고요.
네, 넉넉하게 부어주시면 됩니다.
네. 거기다가 파를 넣겠습니다.
네, 전 파기름을 이렇게 해서 어, 풍미가 좋아지게.
파기름은 향도 좋고 아마 드실 때 초록초록한 기가 있어서 미각에도 좋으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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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파기름을 낼 때는 파를 고온에다 넣지 말고 미열부터 이렇게 볶아서 파기름이 충분히 나올 수 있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파기름을 주시고, 네, 네,
네, 됐죠? 됐으면 썰어놓은 당근하고 양파를 넣겠습니다.
네,
감자는 반쯤 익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먼저 넣어서 볶으실 필요가 없으세요.
네, 네. 음. 네, 감자는 한번 데쳤기 때문에 미리 너무 이렇게 부서지거나 그럴 수 있어서 안 익은 양파와 당근을 먼저 볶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감자를 넣겠습니다.
네, 이제 약간 네, 한번 데쳤던 감자를 마지막으로 넣어줍니다.
어.
네. 그리고 이제 전분기를 저희가 충분히 제거했어도 볶는 과정 중에 전분기가 이제 녹말기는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렇죠. 계속 저어주셔야 되는데요. 뭐 심하게 저으시는 건 아니고요.
네,
살짝 살짝만 부서지지 않을 정도만 저어주시면 되고요.
네, 네. 네, 너무 네,
여기다가 다른 거 간할 필요는 없으세요. 그냥 소금만 조금 넣어주시면 되세요.
네,
감자는 소금에 데쳤기, 소금물에 데쳤기 때문에 괜찮은데 양파하고 당근에서 이게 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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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만 넣으시면 되세요.
소금은 짜지 않게 조금만 이렇게 간 될 정도로만 볶아주시면 됩니다. 역시 그 기호에 따라서 후추를
후추를, 음, 후추를 조금 넣어주시고요.
네, 후추를 넣어주시고
그리고 마무리로 깨소금을 좀 넣어주시면 되세요.
네, 네, 보기도 좋고 고소한 향이 나와서 깨소금은 충분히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미열에 볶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어서 행복한 날이고요. 자, 어떠세요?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요리입니다.
네, 저희 오늘도 한번 코로나십구 화이팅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하나, 둘, 셋!
코로나십구 화이팅!
코로나십구 화이팅!